10월 21일 미국의 소역사. 1797년 10월 21일 프리깃함 USS 컨스티튜션 진수. 올드 아이언사이드라는 별명으로 불리는 이 군함은 영국과의 전쟁에서 활약하며 미국 해군 전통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1879년 10월 21일 에디슨 전구 실험 성공. 토머스 에디슨이 필라멘트 전구 점등에 성공하여 전기조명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는 미국의 산업혁명에 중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1921년 10월 21일 워렌 하딩 대통령 항공안전법안 서명. 상업용 항공기 규제와 안전기준을 마련하는 법이 제정되어 항공산업 발전을 이끌었습니다. 1967년 10월 21일 워싱턴 DC 반전 시위. 10만여 명이 모여 베트남 전쟁 반대를 외치며 국방부 앞에서 대규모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는 반전운동의 분수령이 되었습니다. 1983년 10월 21일 그레나다 침공 승인. 레이건 행정부는 공산주의 확산을 우려해 카리브해 소국 그레나다에 대한 무력 개입을 준비했습니다.